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.
구구구구. 비둘기 둠피스트 운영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상대팀에 리거가 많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둠피스트가 해야 될 일은 이제 어그로를 겁나게 끄는 거죠. 예.
Okay, bomb.
위에서 그냥 이렇게
어, I'm one.
요지 요 요지랄 한번 해주시는 겁니다.
I can bubble.
Enter, enter, enter. I'm bombing, bomb.
I can bubble, yes.
Bomb. <coughs>
Sure. I can bubble. I can bubble, I can bubble. 저 하나 달려. 아. C야? 사려, 사려. 트레이서 랩사이드. 쓰리, 투, 원. 어, 자리 할게, 자리 할게. I can bubble.
아, 둠피하자! <laughs> 유하! <laughs> 아, 눈치가 조직해 보이는구만. <laughs> 균형의 수호자. 야, 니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좀 던지는 것 같지 않냐? 난 진지하게 수비 완막을 위해서 둠피를 꺼내는 거야, 얘들아. 트랙 커트!
아, 쏘리. I can bubble. I can bubble. 피님도 콜해요. 주방 드릴게요.
어, 거, 거, 가능 가능? 아, 있구나. 어, 없구나.
아, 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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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어.
오케이, 오케이.
주방 있거든요? 그 주방. 아, 콜이 안 된다. 못 들어.
哎，很长很长，爱死。
하나원? 하나원? 주방 돼요, 주방 돼요. I give 피. 피 버블.
어, thank you, thank you.
서로 케어, 서로 케어, 서로 케어.
괜찮아, 괜찮아. 어, 어, 괜찮지 않아? 어, 나이스. 잘 묶었다. 근데 호응이 안 됩니다.
잡나요? 어허. 주방 돼요. 네, 두 원. 주방 이 초예요. 찍으면 주방 돼요. 어어어, 진짜.
잡았어, 내가. 어, 살아났어. 어! <laughs>
사랑해요.
아, 있어.
아,
다 둠피님 다 굴러가요.
오케이. 오케이.
앞으로 나올 때. 너너예요, 너너. 포인트 어때, 포인트 어때?
한번
야.
<laughs>
저희
왜 안 가누? <laughs> 펄스. 난쟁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다. <laughs> 진짜로.
벨벨벨. 아, 이거 없는데? 고아, 고아. 찍은 주방장.
요세리 요세리 요세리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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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정신없구만.
알사.
Nice, nice. Nice! 뒷골목에서 노는 게 제일 재밌었어. 아, 나 잡아봐라. 나 잡아봐라. <laughs> 트레 펄스가 레전드였다고? 놀다 보면 하루는 <laughs> 너무나 빨라.
<laughs> 아, 이거 <laughs> 이거 디바님 안 왔으면은 영영 못 잡을 뻔했는데 이거 아깝다 이거. 응? 원래 보내주거든? 이쯤 되면 원래 보내주는데. 아, 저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? 어? 여기로 들어갈 수 있어? 나 이거 몰랐어. 와, 아, 나 여기 들어갈걸. 아니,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A 거점을 먹은 다음에 여기로 올 <laughs> 여기로 올 생각을 못 하잖아. 근데 내가 여기로 여기까지 도망쳤는데, 아, 이거 알았으면은 이거 더 뻐기는 건데. 아, 그럼 나 여기까지 가는 건데. 여기 여기까지 가가지고 여기 여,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건데. 잠깐 한눈 판 사이에 우리 팀 하나 사, 사라졌어. 봐봐. <laughs> 그냥 진짜 잠깐 한눈 팔았는데 아나가 시체가 되어 있네. 야, 이거 어떻게 못하지. 그치. 살렸어? 살렸는데 케어 없으면은 또 뒤져야지. <laughs> 여지를 아예 안 줬다. 음, 여지를 아예 안 줬어. 잠깐만, 얘 체력 몇이었냐? 아나 체력 몇이었어요? 아, 체력 이백이었어? 야, 이백인데 한 대 쳐맞았는데 헤드평? 헤드 시프트 맞고 체력이 육십 됐네. 육십 돼서 헤드 다시 맞고, 어, 음, 부활하고. <laughs> 어그로만 끌어도 저건 이 인분이지. 여기 두 명 있는데. <laughs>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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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구독과 좋아요만이 아로니를 진화시킨다.